그렇다면 마산청보리티비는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을까요? 정말 귀한 분이 저한테 연락을 하셨습니다. 소개합니다. 정재훈 피디님 나와주세요.
어,
<laughs>
어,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워낙 청결하신 분이라서 마스크를 쓰고 계신 점 양해 바라고요. 어떻게 저한테 먼저 연락을 주셨습니까?
아, 그, 우리 선생님이 어, 생각이 분명하고 어떤 방향성이 분명하다 보니까 뭔가 제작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고 뭔가 선이 분명하면은 그림 그리기 편합니다.
음. 아. 음. 아.
그래서 한번 저도 음, 많이 해보지는 않았고, 그리고 이번 삶에, 이번 것을 기회로 한번 제 역량을 한번 좀 열어볼 생각에 한번 해봤습니다.
음. 음.
네.
우리 방송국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우리 지금 진행자가 있고, 어, 피디님이 계세요. 어, 우리는 이 정도면 엄청난 거 아니야? 지역에서.
아, 뭐, 그런 거 있겠습니까?
어. <laughs> 여기가 지금 경남 마산이거든요. 표준어 써서 사투리가 안 들리죠? 여기 서울 아닙니다. 경상도고요. 어, 왜 웃어? <laughs> 경상도고요. 투표하셨습니까, 혹시 오늘?
아, 사전투표했죠.
어, 우리는 이런 사람들이에요. 사전투표 꼭.
네, 사전투표.
그렇지.
예.
몇 번을 찍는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우리 방송국에 대해서 기대하시는 거나 우리 그 시청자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십시오.
음, 음, 아, 부족한 게 많겠지만, 그래도 작은 책임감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어, 무겁, 무겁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또 즐겁게 한번 꾸려나볼, 나가볼 생각입니다.
음, 음, 그렇지. 음, 네. 어, 우리 피디님은요, 사실 본업이 피디는 아니야. 맞죠?
그렇죠.
어, 본 피디인데 개인 방송을 또 운영하고 계세요. 그렇죠? 그래서 홍보 좀 해줘. 뭐였죠? 비,
아, 빌로바 티비라고 있는데, 어, 그거는, <laughs> 그거는 스토리보다는, 어, 일종의 좀 제 아이디어를 한번 표현해보자고자 한 거기 때문에, 지금으로선 조금 이 친구는 제가, 제가 가진 아이디어로 뭐 어디까지 만들 수 있을까 한번 하다 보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빌로바 티비. 자막, 자막으로 나갑니다. 음, 음, 오, 음, 음, 아,
그러지만 이제 꽃을 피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꽃은 아, 꽃은 꽃을 피해야 되는데 꽃이 안 피고 웃지 마십시오.
어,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진지합니다. 지금은, 지금은 궁서체입니다. 예, 궁서체입니다. 궁서체.
도와주십시오. 비, 비, 비올라 티비? 아, 빌로바 티비.
빌로바입니다. 빌로바. 예. 지금 네 편밖에 안 올라갔지만, 다섯 편밖에 안 올라갔지만, 그래도 꿈은 장대합니다.
음, 음.
예.
예, 어, 비, <laughs> 내 계속 까먹는다.
빌로바.
빌로바 티비, 어, 좀 구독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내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어, 이 재훈 씨 방에 왔는데, 방이거든요. 이게 개인 방이에요. 방에 왔는데 조명하고 카메라가 컴퓨터 보세요. 다 있는 거야. 근데 이분이 방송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이 작품을 만드시는 과정을 직접 촬영하셔가지고 업로드를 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빌로바 티비 많이 좀 애독해 주시고요.
올린 지 이 년 넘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구독자 사십 명이더라.
아,
사십 명. <laughs> 맞지? 사십 명.
우울합니다.
어, 같이 상생하자고요.
어.
어. 그래서 저는 재훈 씨가 이렇게 제가 올린 글을 보고 먼저 연락을 주셨어요. 아, 선생님 방송 너무 흥미롭다. 그래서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같이 한번 해보자.
음.
저는 너무 기분 좋은 제안이었고, 앞으로 한번 잘해봅시다.
예, 잘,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마산청보리TV 이것도 많이 애용해주세요.
빌로바 티비 구독, 좋아요, 뿌잉.
<laughs> 됐어. 오늘은 경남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개교한 거창연극고등학교에 왔습니다. 연극 전문 학교고요. 각종 학교입니다.